장로님들 다 요 앞에 나와서서 어, 예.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꽃 좀 달아드리고요. 예. 우리 집사님들, 장로님들 요 앞으로 모여서 선물도 좀 드리겠습니다. 선물도 좀 드려주시고요. 꽃도 좀 달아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요 앞에 나오셔서 예, 우리 좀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집사님, 이경, 김정옥 집사님, 김원봉 집사님도 나와주시고요. 예, 꽃 좀 달아주세요. 네, 꽃 좀 달아주시고 어, 못 오시는 분, 우리 장, 저기 누구지? 예, 여기 의자, 의자도 있어요. 의자에다 앉히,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사님 잠깐만. 응. 어, 어. 집사님, 어, 이기만 장로님 의자 좀 주시고 기, 이재복 집사님 의자 앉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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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앉아주세요. 장로님, 장로님 의자. 예, 이기만 장로님 의자 하나 주시고요. 아, 우리 선물도 좀 나눠드릴까요? 꽃하고. 우리 꽃 달아 들으신 분들은 선물을 좀 나눠주세요. 우리 윤, 윤순남 집사님 꽃 하나 주세요. 윤순, 예, 윤순남 집사님 꽃 달아주시고, 어. 우리 장로님들도 꽃 좀 달아주시고요. 이경옥 집사님도 꽃 좀 달아주세요. 이경옥 집사님 칠십이에요. 칠십이에요, 올해부터. <laughs> 마누라까요, 집사님? 어, 너무 젊대. <laughs> 어떻게 남으니까. 장로님, 아니 목사님은 왜 꽃 뺐어요? 목사님. 아니 아니요, 목회자도. 아, 네네. 목사님은 오늘 하루 종일 꽃 주셔야 돼요. 아, 안 교장님 왜 달아? <laughs> 자, 다 다르셨죠? <laughs> 자, 우리 사진 한 장 찍어드릴까요? 우리 사진 찍어드리면서 우리 어버이 노래 한번 부를까요? 집사님. 박현선 집사님은 칠십 맞아요. 자, 자, 어버이, 우리, 우리 앉아 계신 분들은 어버이 은혜 한번 노래 부르겠습니다. 자, 사진 한 장 같이 좀 찍어주세요. 네.
퍼졌어. 저 좀 퍼졌어요. 좀 이렇게 모아주세요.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마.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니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네, 우리 모두 박수 쳐주시고 우리 저, 조심해서 좀 자리에 이동하겠습니다. 네, 예, 우리 장로님 좀 손 좀 잡아주세요. 장로님 이재복 집사님 좀 잡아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음. 희진 씨 피피티 좀 부탁해요. 오늘은 저희 안식일학교 특순이요, 진달래반 우리 집사님들에게 드리는 저희 마음의 편지입니다. <laughs> 어, 저희 부족하지만 우리 집사님들이 좀 준비를 했어요. 우리 제일 먼저 이명옥 집사님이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남희경 집사님, 그 다음 김윤채 장로님, 그 다음에 저 정복희, 그 다음에 우리 진달래반 교사이신 박현선 집사님이 나중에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님들 잘 귀담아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어, 제가 아, 음, 아, 미쳐. 예전에 <laughs> 갑자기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예전에 미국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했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무엇이냐고 할 때 일 위가 뭔지 아세요? 예? 아, 눈치를 채셔야지. 마더. <laughs> 엄마였대요. 그럼 파더는? <laughs> 파더는 <laughs> 십이 밖에. <laughs> 그래서 어머니, 어머니가 일 위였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어머니예요. 그래서 오늘 어, 어머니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니가 어, 육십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안 계세요. 근데 오늘 이제 이렇게 어머니들을, 교회 어머니들을 생각하면서 어, 저도 옛날에는 정말 귀한 딸이었구나. 그냥 아내로 또 할머니로 살다 보니까 제가 이 딸이라는 걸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이 제가 이렇게 우리 어머니의 귀한 딸이라는 것도 또 상기시켜줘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이재복 집사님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 이재복 집사님은 제가 삼십 대에 처음 교회에 왔었는데 그때 우리 집사님이 제 나이였었어요. 육십삼? 제가 육십삼이니까 그때였었는데 우리 집사님은 어, 고등학교 때 아드님을 통해서 저희 교회로 또 오시게 됐는데요. 아드님이 이제 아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삼육대 영문과 교수님이셨어요. 지금은 아니시지만. 그래서 그 아드님을 통해서 우리 집사님이 또 저희 교회에 오시게 됐고, 우리 집사님은 오시자마자 정말 성경을 많이 모르시더라도 새벽, 새벽 기도회를 정말 빠지지 않고 다니시고 또 그 또 기도를 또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기도의 용사세요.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자녀들이 또 교회로 오게 되시고 또 마지막에 또 남편분께서도 또 침례받고 이렇게 주 안에서 잠드셨는데요. 우리 집사님은 이렇게 남을 도와주고 또 이렇게 전도하는데 얼마나 열심인지 모르세요. 그래서 정말 우리 지금은 이제 구십이 넘으셔서 정말 이게 생활하는데 불편함은 있으시지만 항상 또 안식일 날 주님을 사랑하셔서 또 이 자리를 지켜주시고 정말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정말 모본이 되는 그런 우리 집사님이세요. 그래서 집사님 강건하시고 주님 안에서 또 비록 몸은 또 불편하시지만 또 마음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하시다는 것을 또 아니까 우리 집사님 정말 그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 강건하시고 주 안에서 또 평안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꽃처럼 곱고 예쁘신 안은영 집사님과 김기순 집사님.
두 분이 계셔서 저는 너무나 좋아요. 안은영 집사님과 김기순 집사님은 언제나 저를 칭찬해 주시고 예쁘다고 해주실 때만, 해주실 때면 마치 큰 언니와 같은 마음을 두 분께 느낍니다. 항상 두 분이 나란히 그 지정석 자리에 안식일 아침에 앉아 계실 때면 괜시리 마음이 흐뭇하고 좋더라고요. 안식일 아침 경찬을 할 때 집사님들이 성전에 들어오셔서 자리에 앉으실 때 저에게 손을 흔들어 주셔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을 많이 쓴다고 목에 좋은 캔디도 주시고 비누도 만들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 귀가 안 좋았을 때는 두 분 집사님이 기도해 주신다고 하셔서 얼마나 든든했는지 몰라요. 젊은 사람만 예쁜 게 아니고 우리 안은정 집사님, 김기순 집사님도 너무나 곱고 예쁘세요. 연로해지시는 모습을 볼 때 제 마음이 슬펐어요. 제 곁에 오래오래 계셔주세요. 늘 건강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여기는 우리 안은영 집사님 저에게 카톡하신 거예요. 집사님 좋은 음악 감사합니다. 웃는 모습 뵈니 너무 스마일 늘 화이팅입니다. 고마워요 집사님. 또 한 장 넘겨주세요. 네, 김기순 집사님이 저에게 <laughs> 집사님 감사합니다. 복음성가 듣는 중에 집사님의 찬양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우리 연로하신 우리 집사님들이 <laughs> 저에게 이렇게 카톡을 주실 때 저 너무나 감동받았잖아요. <laughs> 앞으로도 우리 고마우신 우리 진달래반 어르신들 때문에 제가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월 가정의 달 특순을 통해서 우리 진달래반 우리 노지, 노집사님들께 예, 감사의 편지를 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안식일 노집사님들 뵐 때마다 어, 저는 고향에 계신 어머님이 생각나요. 어, 이, 오른쪽에 항상 앉아 계신 우리 노집사님들 보면 고향에 계신 어머님이 생각나고, 특별히 또 이기만 장로님을 이게 뵐 때마다 어, 제가 시골교회 갈 때마다 항상 그 고향을 지키고 계신 우리 장로님들이 생각납니다. 어, 노집사님들 늘 건강하시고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기만 장로님과 윤순남 집사님 그리고 이영래 집사님께 편지를 어, 써보았습니다. 어, 먼저 이기만 장로님과 윤순남 집사님께 어, 편지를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기만 장로님, 윤순남 집사님께 육 년 전 장로님을 처음 뵀을 때 김재복 장로님과 교회 곳곳을 돌보시던 장로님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장로님 건강이 점점 안 좋아지는 모습을 보며 장로님 한 번 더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장로 안수를 받으면서 장로님의 헌신과 봉사의 마음을 이어받아 교회를 섬기라는 뜻으로 알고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두 분께 감사드리는 것은 많은 성도님들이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가운데 장로님과 집사님께서 저희 가정의 가정과 건강 그리고 시조를 삼 년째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삼 년 전 이기만 장로님께서 저의 집 주소를 물어보셨고 시조와 가정과 건강을 보내주시고, 보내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저희 가정을 위해 늘 기도하고 계신다는 윤순남, 윤순남 집사님의 말씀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두 분께 또 감사한 것은 장로님과 집사님 가정에 저의 달란트를 달란트로 해드릴 수 있는 일들을 저에게 말씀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얼마 전 두 분 가정에 거실 등과 콘센트를 교체해드리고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윤순남 집사님 또 가-, 어, 돌아오는 길에 참기름까지 챙겨주셔서 와이프한테 집사님께서 저를 많이 아끼셔서 특별히 주셨다고 자랑도 했답니다. 저와 제 가정을 위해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감사를 드릴 수 있게 해서 너무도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장로님, 집사님, 지금까지 한결같이 교회를 지키셨던 것처럼 오래오래 지금 그 자리에 계셔주세요. 그래서 저희 가정이 교회에 다 같이 나오는 모습도 보시고 축하도 해주세요. 듬직한 아드님이 계시지만 아들 한 명 더 있다 생각하시고 지금처럼 언제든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집사님, 장로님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어, 또 이영애 집사님께 편지를 썼는데요. 오늘 집사님이 늦으시네요. 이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소녀처럼 웃으시는 이영래 집사님께, 집사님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웃으시면서 소녀처럼 웃으신다는 것과 찬양, 찬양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 독창도 얼마나 은혜스럽게 찬양하시는지 듣는 모두에게 큰 은혜와 감동을 주십니다. 집사님, 언젠가 저와 말씀을 나누실 때 저와 이름이 같은 아드님이 있으시다며 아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처럼 웃으시며 좋아하셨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집사님을 뵌 지 벌써 육 년, 육 년이 흘렀지만 지금 집사님 모습이 제일 기뻐 보여요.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아드님이 교회에 집사님과 함께 나오고 있기 때문이겠죠. 정윤채 성도님 물망초반에서 잘 섬기고 있고 무엇보다 정윤채 성도님 마음을 여시고 소그룹 축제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하시고 지난 교회 대청소에는 도, 대청소에도 참여하셔서 청소에 참여한 모든 성도님들께 큰 감동을 주셨답니다. 이제 목사님과 침대 공부도 시작하여 머지않아 침대도 받으시겠죠? 집사님 얼마나 기뻐하실지 상상만 해도 감동이고 감사가 넘칩니다. 감당하기 힘든 뜻하지 않게 찾아온 육신의 아픔에도 우리가 상상치 못할 정도로 빨리 회복하셔서 교회에 오셨던 집사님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교회를 어, 사랑하시는 집사님의 그 믿음을 저도 본받아 어떤 상황에서도 집사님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드님과 예수님과 동행하는 추억들을 오래오래 많이 쌓으시고 은혜의 찬양도 자주 들려주세요. 집사님 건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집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김윤채 올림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김종옥 집사님하고 우리 송경옥 집사님께 좀 먼저 글을 드리겠습니다. 송경옥 집사님께 먼저 드리겠습니다. 집사님, 제 이름 아세요? 네, 항상 말씀이 없으셔서 제 이름을 아시나 한번 여쭤봤습니다. 아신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글을 쓰고 있는데 옛날에 그 저희 창갑교회에서 어, 생긴 그런 교회에서 그 집사님 모습이 떠올랐어요. 참 젊으셨고 또 항상 말씀도 없으시고 늘 교, 교회를 얌전히 오셨다가 또 얌전히 가시는 그런 집사님이셨다는 게 기억이 났습니다. 항상 예배를 빠지지 않으시려고 노력했던 우리 송경옥 집사님, 무엇보다도 기억절을 너무 잘 암송하셨어요. 저보다 훨씬 더 어, 기억력이 아주 대단하셨다고 생각이 합니다. 아드님 뒷바지, 뒷바라지 하시느라 몇 년은 저희 그때는 서인천교회였잖아요. 안 오셨는데 어느 날 불쑥 나타나셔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아드님 뒷바라지 다 하고 나서서 그래도 잊지 않으시고 꾸준히 저희 세천사교회로 출석하시는 집사님이 정말 너무 어, 반가웠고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또 집사님을 뵈면 항상 식사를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건강하시구나라고 생각도 듭니다. 우리 집사님이 천식으로 겨울에 장김침이 나서 좀 고생하시는 것 빼고는 늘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집사님, 어, 여기 프로필 사진 보이시죠? 이 프로필 사진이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였어요. 제가 어저께 만들면서 아, 집사님이 이렇게 웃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예쁘구나. 항상 웃고 다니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집사님, 어, 서인천교회에서부터 세천사회까지 오래도록 집사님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집사님 올해 연세가 구십이 되셨는데요. 집사님 늘 건강 유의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김정욱 집사님, 저한테 미운 마음도 많죠? <laughs> 그렇지만 저는 집사님에 대한 감정이 참 좋습니다. 어, 집사님 기억하세요? 저랑 같은 소그룹에 있을 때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줌으로 예배 드리고 만날 때 제가 집사님 집으로 퇴근하고 가면 집사님이 언제나 저에게 아, 조기새끼 구워주셔서 정말 그걸 기, 구워놓고 저랑 같이 식사하시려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어, 집사님은 원래 식사 시간이 굉장히 빠른데 저 때문에 그날은 좀 늦게 드셔요. 그래도 함께 그렇게 집사님께서 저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어, 식사를 밥상을 차려주는 것이 꼭 엄마가 저에게 저를 기다리면서 차려주셨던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집사님과 함께 줌으로 소그룹 그 반원들과 예배드리고 기, 기도드렸던 것을 우리 집사님이 정말 좋아하셨어요. 제가 몸이 힘들 때 조금은 가기가 망설여졌지만 하루 종일 그 저를 기다리신 우리 집사님이 생각하면서 힘도 나고 막상 가서 뵈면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항상 저에게 수고하고 격려해 주시는 집사님, 우리 김정호 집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집사님 늘 건강하셔서 교회에서 오래오래 저랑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아, 오월은 참 좋은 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머님들, 아버님들도 한 번씩 다시 챙겨보는 그런 또 마음의 정을 나누는 그런 달인 것 같고, 또 자녀들도 한 번씩 챙겨보고 또 스승들도 한 번씩 챙겨보고 참 가정의 달 오월 달은 참 행복한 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신들을 한번 뒤돌아보는 그런 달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어, 오옥선 집사님에게 좀 사랑의 편지를 좀 써오라는 제의를 받았는데, 제가 진달래반에 우리 모든 어머님들의 <laughs> 리더잖아요. 그래서 오 집사님한테만 이렇게 편지를 쓰기보다는 정말 우리 진달래반 다 우리 어머니들에게 정말 이 사랑의 마음을 한 분 한 분 좀 전하고 싶었어요. 우리 오옥선 집사님은 제가 엄마라고 불러요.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조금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엄마, 아버지라는 단어를 참 많이 이렇게 못 불러봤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오 집사님 이렇게 처음에 딱 뵀을 때 우리 엄마 모습하고 너무 많이 이렇게 분위기와 얼굴이 닮아서 어, 엄마라는 단어가 돌아가시고 나면 별로 부를 일이 없는데 교회에서 유일하게 제가 엄마 그러고 부르는 우리 집사님이세요. 정말 엄마 같고 항상 따뜻하고 이렇게 손을 잡을 때마다 정말 어, 피를 나눈 저희 어머니의 그런 따뜻한 그런 정을 느끼시는 분이시고 세천사교회 산 역사이십니다. 제가 세천사교회에 왔을 때 우리 오집사님이 계셨고 가장 지금까지 우리 오집사님이 제 곁에 계시고 앞으로도 오래 계시기를 정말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집사님 정말 초기도 좋으시고 지금도 기억절 한번 도전해 보시겠다는 그런 의지도 갖고 계세요. 저는 아예 우리 집사님들 부담 가질까 봐 기억절 외우시라고 제가 권하지를 못했는데 오히려 집사님들께서 아 우리도 기억절 한번 해봐, 도전해봐 그러고 저한테 제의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저도 아예 기억절 외울 생각을 못하는데 어, 제가 진달래반에 리더를 맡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진달래반의 어머니들의 그 살아온 역사에 저도 발맞춰서 가장 어, 꼬랑지에 <laughs> 서서 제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세천사교회 처음 왔을 때 우리 어머니들의 연세가 제 연세이셨던 분들이 꽤 많으신데 그중에 이미 또 믿음 안에서 잠드신 집사님들도 계시는데 그분들 이렇게 한 분씩 잠드실 때마다 제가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추억들도 많이 나눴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우리 어머니들과 추억을 이어가겠지만 어, 또 이재복 집사님도 제가 세천사교회에 처음 왔었을 때 이재복 집사님도 계셨어요. 우리 이재복 집사님은 딱 집사님 생각하면은 기도의 어머니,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시고 계시고 최근에 대신방 갔을 때 지금도 그 도와주시는 그 여사님이 그 말씀을 하세요. 문 딱 닫고 안방에 들어가셔서 한 시간 동안 기도를 하신다 그래요. 정말 우리 집사님 처음 뵐 때도 늘 아침에 산에 올라가서 한 시간 이상씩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의 젊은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집사님의 그 기도로 세천사교회가 정말 지금까지 큰 어, 어려움 당치 않고 여기까지 왔었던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이재복 집사님도 많이 연로하시고 힘드시지만 이 자리에 이렇게 계셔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집사님과 또 오래오래 함께 더 또 리더와 또 우리 어머니로서 오래 함께 나눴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또 그다음에 우리 김종옥 집사님 예배 출석 일 위.
언제나 저녁에 저녁 예배 오면은 먼저 오셔서 정말 첫 번째, 두 번째 와 계세요. 팔 벌려서 늘 안아주고, 아유, 잘 있었어, 보고 싶었어, 요즘은 몸 안 아파? 제가 오히려 집사님한테 안부를 물어야 되는데 늘 우리 집사님이 저의 안부를 물어주시고 정말 황송하고 송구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사님이 늘 저 자리에 지키고 계심으로 인해서 교회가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우리 김종옥 집사님 정말 사랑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세천사교에서 저와 함께 하늘까지 가는 여정 함께 동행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김기순 집사님 정말 온화하시고 단아하시고 늘 이렇게 오시면은 늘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고 허리가 아프셔서 늘 이렇게 설교예배 시간에 서 계시는 모습을 보면 제가 늘 마음이 아파요. 저도 지금 이 시간에 허리보호대를 하고 와서 지금 서 있지만은 우리 집사님 얼마나 불편하실까 생각하면은 어, 어쨌든 제가 가슴이 같은 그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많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집사님도 함께 저와 함께 오랜 여정 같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는영 집사님, 손재주 많으신 우리 최고의 집사님, 정말 비누, 콜라겐 비누 만들어서 우리 집사님 부지런히 써서 얼굴에 주름살 없애게 열심히 쓰라, 쓰라고 늘 격려해 주시는 우리 아는영 집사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영래 집사님, 정말 또 우리 이영래 집사님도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셔요. 우리 이영래 집사님 사고로 요새 많이 불편하시지만 또 아드님과 이렇게 손잡고 교회 오시는 모습에 늘 감동을 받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윤순남 집사님, 우리 소그룹에서 윤순남 집사님 안 계시면 제가 소그룹이 너무 어려워요. 집사님은 정말 소그룹에 저와 같이 이렇게 말씀 주고받으면서 같이 공감하는데 굉장히 힘과 용기를 주시고 또 장로님, 또 연락하신 우리 장로님 모시고 교회 오시니라고 늘 고생하시는데 우리 집사님 감사합니다. 하늘까지 가는 여정 우리 진달래반 우리 어머니들 꼭 저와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세천사교에서 함께 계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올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시간 관계상 호로록 지나가겠습니다.